오늘 저와 함께 하실 운동은요, 복부의 근력뿐 아니라 몸의 전체 라인의 균형을 발달시키면서 코어를 자극하여 몸의 라인을 살려주는 옆구리 운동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옆구리 운동 첫 번째 사이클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리에 누워서 시작할게요. 바닥에 대고 누워주신 다음 머리는 바닥에 닿지 말고 약간 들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살짝 가볍게 머리를 받쳐주시고요. 이제 한쪽 팔과 한쪽 무릎이 닿도록 해볼게요. 하나, 이제 반대쪽 둘, 복부 수축해주시고 발목 구부려주지 마시고 발목 쭉 펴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하나, 둘. 목이 아프신 분들은 목을 그대로 젖히지 말고 살짝 받쳐주시되 복근의 힘으로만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옆구리 운동 두 번째 windmill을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바닥에 누워서 시작할게요. 머리 대고 누워주신 다음 양팔은 양옆으로 벌려주세요. 중심 잡아주시고 그대로 발은 올려주세요. 다리 너무 펴지 말고 약간만 구부려서 복부 수축해주시고요. 이제 서서히 한쪽씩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갔다가 무릎 닿지 말고 다시 올려주시고요. 둘, 반대쪽도 내려갔다가 다시 올려주세요. 무릎 너무 피지 말고 구부린 다음 서서히 내려가면서 옆구리 트위스트 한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시고 다시 올려주시고요. 복부 긴장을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서서히 올라와 주세요.